오늘 우리는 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기로 했습니다. 엄마랑 셋째가 아직까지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으려고?
오늘 점심은 라면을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아빠 다 먹으려고?
자, 우리 권선우는 어떤 라면을 먹을 건가요? 진쫄? 비빔면? 너구리? 진짬뽕? 어떤 걸 먹을 건가요?
비빔면.
비빔면. 오케이. 권하라고 뭘 먹을 건가요?
네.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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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응.
과연 그녀는 무엇을 선택할까요?
이거?
삼양라면. 네, 알겠습니다. 벌써 물이 끓고 있는데요. 한번 맛있게 끓여볼게요.
하면은
자, 일단 삼양라면부터 우리 막내 거 먼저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 컵이잖아.
지금 네 라면 끓일 건데?
와, 이거는 완벽한 비빔면. 진짜 맛있네.
짠짠짠짠. 라면을 끓여서
나 왜 치웠어?
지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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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 왜 치웠어?
자, 간장님은 스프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 먼저 끓이는데?
하나에 넣고 먼저 끓여. 잘 빠져.
나도 볼래, 아빠. 맛있어? 나 라면 부스러기 떨어진 줄 알았어. 라면 부시럭 해주세요.
부시리기? 거기 부서진 거 없는데?
부시럭. 그럼 한 반만 넣어서 줘. 우와!
좋아.
나 부시래기 먹고 싶다.
아빠.
자, 손바닥.
아빠.
응?
내 비빔면은 아주 시원하게 해줘.
그래, 알았어.
내 것도.
라면을 맛있게 끓여 먹자고.
난 따뜻하게 해줘. 아빠 라면 따뜻하게 해줘.
풀어줘라, 풀어줘라.
아우 뜨거. 자, 이대로 1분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란도 하나 넣어볼까요?
하고?
계란도 하나? 계란은 한 손 깨기로.
계란 넣기 싫어.
뭐?
계란 넣기 싫은데.
요리사님이 해주는 대로 먹어야지.
알았어.
알겠습니다. 요리사님 해야지.
알겠습니다, 요리사님.
곰 셰프님, 곰 셰프님.
음식사님. 알았어.
자, 1분만 더 끓이고 그릇에 담으면 끝.
난 포크로 줘, 아빠.
아, 냄새 좋다.
포크로 주면 안 돼?
알겠어. 포크 줄게.
난 포크 혼자 해.
아, 잠깐만. 위험하다. 비켜줘.
아, 빠빠.
응?
삼양라면에서 달콤한 냄새가 나.
응. 삼양라면에서?
응.
이거 지켜보고 있는 거는
죽이네.
맛있는 한 그릇. 자, 이거를 일단 준비 끝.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비빔면으로. 이번에는 비빔면, 권순우의 비빔면을 도전해보겠습니다.
빼빼빼빼빼빼.
이미 라면은 맛있게 끓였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고, 다음 비빔면.
응.
우와.
오빠는 아, 냄새 좋아.
자, 여기 읽어보면 잘 끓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맛있게. 와, 삼겹살 비빔면, 닭갈비 비빔면,
매운맛 맛이.
닭발 비빔면, 물회 비빔면. 와, 여러 가지 해먹을 수가 있네. 일단 여기서 면부터 3분간 삶아주겠습니다. 삶아 삶아. 맛있게 삶아. 벌써 특별히 맛있게 하는데
아빠, 아빠!
시원하게 해달라고 해서 찬물에다가 막 비빌 겁니다. 자, 하는 동안에 또 앞에 숨겨놨던 쓰레기도 정리하고, 쓰레기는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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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사과 맛이라고 돼 있는데? 원래 사과가 그려져 있잖아. 아, 사과잼이라고 그래.
정리, 정리.
이건 너무.
맛있겠다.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빠, 나 뜨거울 때 못 먹어요.
응?
나.
아니 조금만 있어봐봐. 너 금방 먹자.
아, 선풍기.
아, 뜨거워.
선풍기로 만들어.
비빔면 너무 오래 끓일 필요가 없죠. 이 상태에서 뜨거워.
선풍기 어디?
뜨거워.
아, 엄마.
뜨거워.
선풍기로 말려야 돼.
자,
아빠 선풍기로 말려도 돼?
쫀득쫀득하고.
아빠 선풍기로 말려도 돼?
선풍기도 말려도 돼.
선풍기로 말려도 돼.
찬물을 슉 부어냅니다.
아빠, 언제 동안 기다려야 돼?
응?
언니 언제 동안 시켜야 되냐고. 아, 오빠 왜 먹어, 내 거.
안 먹었어. 이제 딱 됐어.
짠짠짠. 항상 요리하기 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고 슉. 물은 다 부어내고 슉.
이제 소스랑 함께 비비는 거야.
자, 이렇게 간단하죠? 이번에는 소스만 부으면 끝입니다.
뜨거운데, 난.
매콤달콤 소스.
그렇지? 근데 달콤한 게 더 커, 이거. 달아. 쭉, 쭉, 짠짜라라 비빔면이다.
여기 위에다가 오이 올리면 완성.
하지만 오이를 안 좋아한다는 거 권수는 완전 편식 전문가.
매워. 면이 딱 탱글탱글해 보인다.
좀 더 익은 것 같은데. 너무 빨리 뺀 것 같은데.
2분도 안 있었던 것 같아.
그래도 맛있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치?
맞지?
아빠 이거 충전기가 다 됐어.
자, 이렇게 다 비볐으면 마무리로 통깨 통깨 쏙쏙쏙쏙. 맛있겠다.
아빠, 뜨거운데.
이제 이동을 해봐야죠.
아빠.
이렇게 자리 모였습니다. 맛있게 생겼습니까?
네.
자, 맛을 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예.
내 것도 해줘.
우리 쌍둥이들도 집에서 맛있게 맛있는 거 먹어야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건강이 항상 염려되는데 잘 먹고 면역력도 강화될 수 있게. 맛있어? 응. 좋아. 하랑이 덜어서 줘야 된다. 뜨겁지?
응.
하랑이도 우리 체육관 오빠들 언니들한테 인사해.
안녕하세요.
학기 반갑습니다.
학교 반갑습니다.
언니 오빠들 아프지 말라고 말해. 코로나 조심하세요.
오빠들 코로나 조심하세요.
잘 먹고 있다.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 어우, 흡입하는 소리. 자, 우리 쌍둥이들도 밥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네.
안녕. 이런 거 들고 마셔버려야지. 소리 봐, 소리 끝내준다, 소리. 안 매워?
매워.
매워.
근데 맛있어.
맛있어?
응.
아,
진짜 맵다.
맛있겠다. 불닭볶음면도 먹었잖아.
응.
그래요.
아니 무슨 라면이 치즈처럼 먹어. 이장의 무기 건더기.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와.
맛있다.
라밥에 김치를 올려서. 이게 바로 아삭아삭 소리의 진리.